안녕하세요. 맥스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보시는 이런 바나나 모양의 object를 만들어 볼 것인데요. 오늘 만들게 된 이 바나나의 경우에는요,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shape의 모양은 하나이기 때문에 한 개의 shape과 한 개의 path가 필요합니다. 그 대신에 이 윗부분은요, shape의 모양이 조그맣고요. 또 가운데 부분과 그리고 끝부분에 부드러운 곡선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object를 선택을 하시고요. Modify 패널로 가셔서 여기에 있는 이 deformation에 scale을 사용해서 object를 만들게 됩니다. 일단 front에 라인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이 라인은 바나나의 길이가 될 부분이고요. 가운데 부분은 smooth로 바꾸겠습니다. Vertex를 적당히 편집을 하시고요. 다음에는 n-gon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역시 corner radius 값을 줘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 n-gon에서요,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옵션이 있는데요. Circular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. 이 옵션을 체크를 해주시면은요, 이렇게 n-gon의 모양이 원형으로 바뀌게 됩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요, object를 만들 때 vertex의 개수를 사용자가 정해주고 만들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위에 있는 서클을 하나 만들고요. Modify 패널로 가겠습니다. Edit Spline을 적용시키시고요. 이 vertex level을 선택을 해보시면 지금 만들어준 이 서클의 경우에는 vertex가 4개입니다. 다시 n-gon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역시 Edit Spline을 선택을 해보시면은요, 이 n-gon의 경우에는 처음에 만들 때 육각형의 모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vertex가 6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때에 따라서 vertex의 개수를 늘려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은 나중에 코카콜라 병을 만들 건데요. 그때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이 circular 옵션을 꺼주겠습니다. 이 서클은 지워주겠습니다. Path를 선택을 하시고요. Compound Object에 Loft의 Get Shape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n-gon을 찍어주겠습니다.
일단은 몸체가 완성이 됐고요. 이제는 이 바나나의 굴곡을 표현해 줄 차례입니다. Modify로 가셔서요. Deformation을 선택을 하시고 스케일을 누르시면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. 네, 제가 이 object를 만들 때요, 일부러 좀 뚱뚱하게 만들었습니다. 보시면은요, 이 대화창에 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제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 숫자 입력창에 보시면은요, 0과 그리고 100이라는 숫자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. 다시 뒤에 있는 점을 선택을 해보면은요, 네, 이번에는 두 개 다 이렇게 100이라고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이 두 개의 점을 전부 선택을 하고요. 이 두 개의 점을 아래로 좀 내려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지금 toolbar에 이 Move Tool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내려주셔도 되고요. 또 이 Move Tool을 꾹 누르고 계시면 그 아래에 또 다른 아이콘들이 있습니다. 지금 그 선택되어 있는 아이콘은 X, Y 양쪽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아이콘이고요. 이 아래의 아이콘들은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 점들을 내려주기 전에요. Viewport에 있는 이 바나나의 모양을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보시면은요. 네, 제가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그 전체적으로 몸통 부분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숫자 입력창에 보시면은요, 65.636이라는 글씨가 있는데요. 이것은 바로 그 스케일을 의미합니다. 이 앞에 있는 점을 선택을 해보시면은요, 네, 이렇게 그 앞에 있는 입력창에 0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것은 제가 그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path의 시작점을 의미합니다. 당연히 이 뒤에 있는 점을 찍어주시게 되면 이 path의 끝부분을 의미하겠죠. 이 대화창에 그 점이 두 개가 찍혀 있는 것은요, 0부터 100까지 내가 그 get shape을 해준 그 shape이 들어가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 뒤에 있는 수치 입력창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처음에 만들어졌던 그 shape의 스케일을 의미합니다.
제가 그 처음에 shape을 너무 크게 만들어줬기 때문에요. 전체적으로 줄여줬다는 의미이고요. 제가 여기다가 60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60%로 shape을 줄여줬다는 의미입니다. 네, 이제는 그 바나나의 굴곡을 표현해 보겠습니다. 굴곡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object에 그 segment가 필요하듯이요. 지금 이 object에도 역시 점을 추가해줘서 segment를 늘려줘야 됩니다. 보시면 toolbar에 Insert Corner Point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. 선택을 하시고요. 네, 일단은 제가 그 점을 하나 찍어주고요. 옮겨 보겠습니다. 점을 옮기려고 그 선택을 하는데요. 선택이 되지가 않습니다. 지금은 이 Insert Corner Point라는 옵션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이고요. 여기서 직접 이렇게 Move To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오른클릭을 하셔도 이렇게 그 활성화되어 있던 명령어가 비활성화가 됩니다. 네, 그리고 옮겨 보시면은요. 네, 모양이 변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점을 몇 개 더 추가를 해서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그런데 이렇게 그 수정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요. 지금 object가 각이 져 있는 상태입니다. 점을 모두 선택을 하시고요. 오른클릭을 하셔서 보시면은요. 네, 이렇게 그 세 개의 옵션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그동안 그 vertex 편집을 여러 번 해보셨기 때문에 이 점 편집을 하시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. 아래에 있는 이 Bezier Smooth의 경우에는요. vertex 편집을 하실 때 smooth의 기능과 같습니다. Bezier Corner의 경우에는요. 핸들을 각자 조정해주고 싶을 때 사용하게 되는 옵션이고요. 지금은 이 Bezier Smooth를 선택을 해주겠습니다. 네, 아래 toolbar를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요. 이 펜의 경우는 네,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사용하셨던 것과 같고요. 다른 아이콘들도요. 눌러보시면은요. 사용법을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. Zoom Vertical의 경우에도 클릭 드래그를 하셔서요. X축으로 움직여 보시면 사용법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Zoom Region의 경우에는 내가 보고 싶은 부분을 크게 확대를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toolbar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별로 어려운 부분이 없으실 것이고요. 이 아이콘의 그림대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클릭 드래그를 해보시면 쉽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위에 있는 toolbar를 잠깐 보시면은요, 이 앞에 있는 아이콘들은 나중에 fit을 공부할 때 다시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. 이 Delete Control Point는요, 말 그대로 내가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포인트를 클릭을 하시고요. 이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다시 undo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맨 끝에 있는 Reset Curve의 경우에는요, 이걸 눌러주게 되면 그동안의 작업을 다 초기화시키는 것입니다. 눌러보겠습니다. 네, 다시 undo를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바나나의 모양을 만들어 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매핑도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